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비유 중에 제일 까다롭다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좀 당황스럽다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하는 비유가 있다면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이 이십 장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보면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약간 뭐라 그럴까요? 미묘한 어떤 우리가 이해해야 될 그런 부분들을 살짝살짝 숨겨놓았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런지를 잠깐 봅니다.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이 비유는 포도원의 비유가 아닙니다. 이 비유는 주인의 비유입니다. 잘 보십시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뭐와 같다고 그랬습니까? 집 주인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다 가운데 있는 내용을 빼버리면 천국은 집주인과 같다. 이게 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 절의 내용을 우리가 토대로 이 비유를 해석을 해야지, 포도원으로 천국을 비유하면 혼돈되기 시작합니다.
천국이 집주인이냐? 아, 이 집주인에 관련된 이 주인공이 집주인이고 이 주인공이 행하는 모든 일들이 천국과 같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포도원은 뭘 의미하는 거냐? 천국 아닙니다. 포도원에 들어와서 일하고 포도원에 들어와서 한 데나리온 받고 이미 들어와 있는데 일하고 데나리온 받고 또 나중에 불평하고, 천국은 그런 데가 아니잖아요. 천국은 불평하는 데가 아닙니다. 천국은 감사와 찬양과 기쁨과 완전한 의와 평화가 있는 곳이지, 와가지고 하나님께 왜 저는 한 데나리온밖에 안 줍니까? 열심히 일했는데. 이게 불평하는 데가 천국은 아니기 때문에 이 포도원이 천국은 아닙니다. 그럼 이 포도원은 뭘 의미하는 것인가? 이것은 이 땅에서 복음의 기회나 은혜의 기회를 가졌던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기서 보면 새벽 여섯 시부터 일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처럼 이른 시간에 새벽 여섯 시부터 나와가지고 여섯 시까지 열두 시간을 일한 사람이 있고, 또 한 아홉 시간 일한 사람이 있고, 다섯 시간 일한 사람이 있고, 맨 마지막에 단 한 시간 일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들이겠죠. 그러니까 우리의 기본적인 경제 논리가 이 돈의 논리로 따지면, 아니 어떻게 열두 시간 일한 사람하고 한 시간 일한 사람하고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받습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뭔가 불공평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도 먼저 온 사람들이 불평하는 이야기를 오늘 이 비유 가운데 건네주지 않았습니까? 인간의 생각과 기본적인 공로에 의지하면 불평하죠. 어떻게 열두 시간 일한 사람하고 한 시간 일한 사람하고 똑같이 대우를 하느냐라고 하는 그 면에 대해서 우리 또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본문을 이해하는데 일 절이 중요하고 이 절, 십사 절, 십삼, 십사, 십오 절이 또 중요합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이 절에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그 다음 나온 단어가 무슨 단어입니까? 약속하여, 약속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십삼 절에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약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여기 약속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고요. 자, 십사 절을 봅니다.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그 다음 단어가 무엇입니까? 내 뜻이니라. 십오 절에도 내 것을 가지고 그 다음 뭐라고 또 나와 있습니까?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오늘 이 비유를 이해하는데 가장 핵심되는 단어가 바로 이 두 단어입니다. 약속, 내 뜻, 혹은 뜻. 지금 이 비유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유대인에게나 혹은 유대인 중에 소외된 자들에게나 이방인에게나 내게 다가올 수 있는 기회를 골고루 나는 준다. 은혜의 기회를 골고루 주는 하나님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오늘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구원받은 사람들이냐 아니냐, 이게 지금 핵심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다 한때 이름 받고 구원받았으니까 나도 천국에 들어왔구나, 지금 이걸 얘기하려는 게 핵심이 아닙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먼저 유대인들 가운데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그들의 자손인 이스라엘 민족이 먼저 하나님을 믿게 됐습니다. 일찍 온 자들입니다. 새벽 여섯 시에 온 사람은 아마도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한 아홉 시나 열두 시쯤 온 사람들은 그 후에 온, 제가 지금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혹은 사사기 때 사람들일 것이고, 그 다음에 정오가 좀 지나서 온 사람들은 그 후에 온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 중에 잘 믿는다고 한 그러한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저녁 다섯 시에 믿게 된, 저녁 다섯 시에 기회를 갖게 된 사람은 누구냐면 죄인들, 사람들이 무시하는 세리들, 혹은 전혀 하나님 나라하고는 상관없다라고 생각한 그런 부류의 사람들, 그 중에는 이방인들, 심지어 앞으로 믿게 될 이방인들까지도 이 저녁 다섯 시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는 저녁 다섯 시에 기회를 얻게 된 사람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의하면 여러분이나 저는 다 똑같이 그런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기회를 얻지 못할 수 있는 위험한 지경에 있다가 간신히 기회를 얻은 사람들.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누가 한 시간 앞두고 사람에게 일할 기회를 줍니까? 안 주잖아요. 그런 세상에 올 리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기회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을 섬길 기회를 전혀 갖지 못할 것 같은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전혀 떨어진 것처럼 완전히 죄인의 삶을 살던 세리들에게 주님께서 이런 기회를 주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육 절 이와 같이. 이 결론입니다. 이 비유의 결론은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우리는 이 말을 많이 농담적으로 쓰잖아요. 교회 와서 누군가가 막, 막 믿기 시작을 했는데 그 사람이 막 신앙이 쭉쭉쭉쭉 발전하면 어이구, 나중된 사람이 먼저 됐네, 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잘 믿은 사람 같은데 뭔가 시험에 들어가지고 또 헤매고 있는 사람을 보면 또 이런 표현도 쓰기도 하고 그래요. 사실은 엄밀한 의미에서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여기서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 사람들은 바로 저녁 다섯 시에 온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고, 먼저 온 사람들, 유대인들 같이 먼저 기회를 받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른다는 뜻입니다. 은혜가 뭡니까? 자, 이제 우리의 적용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은혜란 내가 일한 만큼 받는 게 은혜 아닙니다. 내가 수고했기 때문에 주시는 게 은혜 아닙니다. 내가 똑똑하거나 잘나서 주시는 것도 절대 은혜가 아닙니다. 그건 은혜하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 이건 내 약속이다. 내 뜻대로 하는 거다. 은혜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늘 또 한 가지 세 번째 중요한 건 십오 절에 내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을 주시는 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것을 주시는 것. 이게 은혜입니다. 오늘 이 비유를 보면 은혜에 대한 정의가 정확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언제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뭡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이 이 비유를 설명하실 수 있거든, 예화로 들을 수 있거든 이 비유를 얘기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것을 주시는 것, 혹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의 마음대로 주시는 것이 그게 은혜입니다 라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설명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유대인에게 먼저 은혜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들에게 이 은혜를 다 받아들였느냐? 아닙니다. 나중된 사람 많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 은혜가 무슨 모르고 불평한 사람도 있고 원망한 사람도 있고 떠나간 사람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나중 온 사람들은 나 같은 인생을 어떻게 한 시간짜리밖에 안 되는 인생을 구원해 주셨나? 어떻게 나 같은 죄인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나? 아, 이런 고집쟁이를, 이런 무식한 인생을, 이런 편견에 가득한 인생을, 이렇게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입술로나 범죄한 인생을, 그리고 하나님 섬기는 일에 있어서는 정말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이런 인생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기회를 주셨나? 이걸 아는 게 은혜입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마지막 잡혀서 돌아가시기 전에 유대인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고소할 거리를 찾으려고 할 때 이 비유를 주신 것입니다. 이 비유는 다른 데 주신 게 아닙니다. 갈등과 위기가 최고조로 올라가는 바로 그 즈음에 주님께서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악한지를 설명하는 비유입니다. 동시에 이 은혜의 기회를 누가 더 많이 가질 건가 하는 것에 대한 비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퍼져나갈지에 대한 이방인들과 죄인들과 무지한 자들과 알지 못하는 자들과 흑암에 있는 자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서 그 낮은 자리에 있는 자들이 그 은혜를 깨닫고 와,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이런 놀라운 역사였구나라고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 메시지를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넌지시 우리들에게 전해주시고 있습니다.
저는 이 비유를 통해서 이런 적용을 합니다. 감사하다. 참 감사하다. 저녁 다섯 시에 가서 일을 얼마나 했을까? 이런 거 없잖아요. 뭘 일했겠어요? 그냥 적당히 일했던 농기구나 혹은 조금 쓰레기 치우다가 만 거나 조금 정리하다가 나왔겠죠. 한 시간이면. 제가 지금 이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기회를 받지 못할 수도 있던 사람이 기회를 받게 됐을까? 그리고 주님을 섬길 수 이 땅에서, 이 포도원이라고 하는 이 땅에서 내가 주님을 섬길 수 있고 구원받게 되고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이 기회를 얻게 되었을까? 야, 이건 정말 감지덕지다. 감사하다. 은혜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앞선 자인 줄 믿습니다. 은혜는 그것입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이런 마음 잃어버리고 살면 은혜 모릅니다. 그러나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래서 이 주인의 뜻대로 주인의 마음과 주인의 것을 가지고 주인께서 약속하신 대로 받은 것이, 이건 너무 감사해서, 너무 황공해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저를 생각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망과 불평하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의 기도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저녁 다섯 시에 와서 겨우 한 시간 일을 하는 둥 마는 둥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가졌던 이방인들, 세리들, 혹은 창기들, 혹은 죄인들, 혹은 그야말로 삼 등 시민이라고 일 등 유대인들 시민들이 불쌍히 여기기도 하고 가볍게 여기기도 하고 오히려 소외시하기도 했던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감사하로 은혜를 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기회를 받고 섬길 기회를 감지덕지했던 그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은혜는 그렇게 우리에게 왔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감사할 조금밖에는 없습니다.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 감사하고 다 주님의 은혜로 주님께서 행하신 것이라고 하는 고백밖에는 할 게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생의 끝까지 감사로 충만한 생애를 살기를 소원한다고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이 아무것도 아닌 인생들을 불러주시고 무지한 인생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주님 알지 못하는 인생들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주님, 저녁 다섯 시에 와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그냥 어영부영 지내는 인생에게도 주님은 한 데나리온이라는 기회를 주셔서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주님, 참으로 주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무엇이 은혜인 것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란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약속대로, 주님의 것을 가지고 주님 마음대로 하는 것이 은혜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이여, 이 은혜가 우리에게 흘러왔습니다. 주님, 주인에게 흘러왔습니다. 주님, 낮은 자리에 있는 자들에게 흘러왔습니다. 못난 인생들에게 흘러왔습니다. 주님, 무지한 자들에게 흘러왔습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흘러왔습니다. 주여, 이 놀라운 주님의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생애 전부가 감사로 가득 차게 하시고 주님의 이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 이 천국 복음을 가지고 또한 우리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복음 앞에서 울고 그 복음 앞에서 웃고 그 복음 앞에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로 만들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을 자랑하리까? 주님을 자랑하기 원하며 주님의 은혜를 자랑하기 원하며 주님의 행하심을 자랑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전부가 되게 하시고 그것으로 살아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를 드립니다. 그렇게 살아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저녁 다섯 시에 주님의 초청을 받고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받을 기회를 갖게 됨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섬길 기회도 갖게 됨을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잘나서도 아니고 똑똑해서도 아니고 주의 뜻대로 주의 약속대로 주님의 것을 가지고 주님께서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신비로운 구원의 이야기를 어찌 말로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구원받은 것이 신비로운 일이고 이거 주님의 은혜고 주님의 전적으로 행하신 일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이 놀라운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의 평생이 감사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사용하신 그 기회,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섬길 수 있는 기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 예수님을 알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이 기회, 이 놀라운 기회가 주님, 세상이 뺏어갈 수 없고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축복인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감사로 채워지고 감사로 찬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만도 넘치고 넘치고 그 풍성하신 은혜 가운데 오늘도 감사로 영광 돌리며 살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제 히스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